저는 오늘 영화 속에 나올 법한 대저택에 나와 있는데요. 오늘 소개할 공간은 회사 사택으로 매입하여 중요한 손님을 모시거나 임직원들의 휴식 공간이나 행사 공간으로 이용하면 좋은 주택입니다. 안녕하세요. 김정금 땅TV의 대표 김정금입니다. 저는 오늘 경기도 양평군 옥천면 신복리에 나와 있습니다. 대지 면적은 도로지분 포함하여 약 300평이고 건축 면적은 약 75평으로 되어 있는 복층 구조입니다. 자, 그럼 오늘의 집 외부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집은 2차선 도로에서 70m 정도 들어오면 만나실 수 있습니다. 2차선 도로와 가깝지만 차량 소음이 전혀 들리지 않는 프라이빗한 공간입니다. 오늘의 집은 외딴 곳에 있는 전원주택이 아닌 고급 전원주택 단지 안에 형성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튼튼하게 지어진 옹벽 위에 오늘의 집과 정원이 있습니다. 그리고 집과 집 사이에 주택 간격이 넓어 전혀 사생활에 문제가 없어 보입니다. 주차장은 프라이빗함을 강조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공간은 이 저택의 넓은 차고 공간입니다. 튼튼한 목재 패널로 만들어져 있고 오버헤드 전동 셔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층고도 높아 대형 차량을 2대 주차할 수 있는 충분한 공간입니다. 고급 자재와 간접 조명을 은은하게 주어 주차장을 들어오는 순간부터 대접을 받고 있다는 느낌이 듭니다. 주차장 안쪽으로는 수도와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 손세차도 가능합니다. 손님이 많이 방문할 시에는 이쪽 공간에 주차하시고 대문으로 올라가시면 됩니다. 주차 공간 안에 있는 내부 통로를 통해 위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계단을 올라오면 계단 중심으로 양쪽으로 정원이 나옵니다. 정원은 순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정원에서 특별함을 느끼고 계신가요? 오늘의 집 정원은 일반 조경업자가 아닌 에버랜드 조경업자가 특별히 시공하였다고 합니다. 그 특별함이 느껴지시나요? 정원을 지나 또 하나의 계단을 지나면 오늘의 집 현관문이 나옵니다.
오늘의 집은 전체적으로 붉은 벽돌로 시공되어 있고 가운데는 시블랙으로 건축되어 있어 웅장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블랙으로 설치되어 있는 철제 난간은 이 집을 좀 더 안정감 있게 해줍니다. 흔히 일반 주택에서는 데크를 목재로 많이 시공하는데요. 오늘의 집은 석재로 데크를 만들어서 더욱 이 집을 웅장하게 해줍니다. 집 옆으로 시블랙을 이용하여 벽을 하나 만들었는데요. 그 이유는 향후 옆집에 들어올 집을 대비하여 프라이빗합을 주기 위해 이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이제 위엄이 느껴지는 대형 원목 현관문을 열고 집안 내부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집안에 들어오는 처음 마주보는 공간은 갤러리에 나와 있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또한 호텔 로비와 같다는 생각이 드는 공간입니다. 현관 들어와서 좌측으로는 이 집의 공용 부분이 거실과 주방 공간이 있습니다. 우측으로는 마스터존이 있습니다. 압도적인 층고와 채광이 느껴지는 거실 공간입니다. 오늘의 집 건축주 분께서는 이 공간을 이 집의 심장 부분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이 공간이 호텔 라운지 같은 공간처럼 느껴집니다. 벽 쪽으로 보이는 아트 월은 천연 대리석을 사용하였는데요. 자연 그대로를 집안 안으로 갖고 온 느낌을 줍니다. 이 천연석은 밤낮으로 분위기가 바뀐다고 합니다. 이 천연석 덕분에 밖에 있는 정원과 하나의 프레임처럼 연결되어 보입니다. 거실 안쪽으로는 주방과 다이닝 룸이 보입니다. 와인 셀러가 빌트인 되어 있고 바 스타일의 테이블이 되어 있습니다. 이 공간은 와인 파티나 소규모 파티 하시기에 좋을 것 같고 미팅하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여러 가지 이벤트 하기에도 좋은 공간입니다. 천장에 설치되어 있는 조명도 마그네틱 조명과 세심하게 시공된 조명이 이 집의 건축주의 세심함이 돋보입니다. 주방은 럭셔리 홈파티를 위해 만들어진 공간으로 보이는데요. 메인 주방다운 품격이 느껴지는 공간입니다. 오늘의 집 주방과 어울리는 크리스탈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주방 공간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히든 도어를 열면 또 하나의 주방이 나옵니다. 안쪽에 있는 보조 주방입니다. 많은 손님이 오면 안쪽에 있는 보조 주방을 두어 많은 손님이 방문했을 때도 걱정이 없습니다. 주방 반대쪽에 있는 마스터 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웅장한 슬라이딩 문을 열면 마스터 존이 나옵니다. 입구 로비에는 고급스러운 파우더 룸이 있습니다. 마스터 룸에 들어오면 한쪽 벽에는 거실에서나 볼 수 있는 아트 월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마블 모양의 블랙 월로 시공되어 있고 양쪽으로는 <laughs> timber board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한쪽으로는 넓은 시스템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침대를 놓을 수 있는 벽 쪽으로는 인테리어 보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방 안 한쪽 공간에는 화이트로 시공되어 있는 넓은 드레스 공간과 호텔급 욕실이 있습니다. 화장실조차 럭셔리함의 세심함이 느껴집니다. 지금 보시는 화장실은 골드톤으로 싱크볼과 화장실 걸이에 포인트를 주었습니다. 조명도 쉽게 접할 수 없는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조명들로 배치했습니다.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낸다면 정말 대접받았다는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 앞으로는 게스트 화장실이 있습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은 오픈형 계단으로 되어 있고 장미목으로 시작하여 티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계단을 통해 2층으로 올라오면 또 하나의 숨겨진 정원이 나옵니다. 2층에 있는 또 하나의 정원은 뒤쪽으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프라이빗하고 산림욕하기 정말 좋은 공간입니다. 계단을 통해 올라오면 정면으로 2층에 있는 욕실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화장실은 바닥이 체크보드의 패턴으로 시공되어 있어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매력을 보여줍니다. 조명도 흔히 가정집에서 볼 수 없는 조명을 설치하였고 거울도 호텔에서나 볼 수 있는 거울을 설치했습니다. 2층에 올라오면 두 개의 침실이 있는데 양쪽으로 각각 되어 있습니다. 2층에 있는 복도 공간은 양쪽으로 강화 유리 난간으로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2층에 있는 첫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한쪽에는 무늬목으로 되어 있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TV를 놓을 수 있는 아트 월 위쪽에는 직사각형으로 되어 있는 길다란 픽스창이 되어 있어 채광이 좋아 보입니다. 침대 헤드 쪽은 timber board로 되어 있어 이 방을 더욱더 고급스럽게 해줍니다. 천장은 우물천정으로 되어 있고 라인 조명으로 포인트를 줬습니다. 전창은 바닥부터 천장까지 큰 창으로 시공되어 있고 큰 창으로 시공되어 있어 채광이 좋고 환기에도 좋습니다. 이 창문으로 나가면 테라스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바닥은 타일로 시공되어 있고 난간은 강화 유리로 시공되어 있어 개방감이 상당히 좋습니다. 위에는 지금 현재 어닝이나 별도의 천장이 시공되어 있지 않지만 향후 매수하시는 분께서 어닝을 설치하신다면 사계절 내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반대편에 있는 방 입구 옆에는 기역자로 되어 있는 테라스 공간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도 사이즈가 넓고 바닥을 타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난간은 강화 유리로 시공되어 있어 카페테리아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상당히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두 번째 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넓고 큰 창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창문 앞으로 넓은 벤치형 수납 공간이 설치되어 있어 성인이 앉기에도 충분한 공간이고 다도하거나 사색하기에 상당히 좋은 공간입니다. 마지막으로 서비스 공간인 다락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다락방도 사이즈가 상당히 크고 층고도 높기 때문에 방으로 쓰시기에도 좋고 사면을 방음재를 사용하여 영화관이나 게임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락방 창문에서는 뒷마당 정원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의 영상 어떠셨나요? 오늘의 집은 일반 주택이 아닌 비즈니스 라운지 주택입니다. 정원에서도 가든 파티가 가능하고 집안에서도 소규모 파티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파티뿐만이 아니라 다양한 회의를 하기에도 좋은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법인 기업에서 사택용으로 구입하면 더욱더 매력적인 공간입니다. 오늘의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위 상단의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